안녕하세요. 그, 안녕하세요. 러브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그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릇하고요. 전 요 그릇을 사용했고, 전 빵용 점토를 미리 해놨고요. 지퍼백, 이런, 요런 지퍼백과 이젠 이 지퍼백을 준비하시고, 이 지퍼백과 요런 지퍼백 디자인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어, 이거 준비 안 했네. 잠시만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요런 떡매가 필요합니다. 떡매하고 어, 마지막 물품으로 이런, 이런 펜이 준비됩니다. 일단은 아, 잠시만요. 이런 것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먼저 빵용 점토부터 적도록 할게요. 시끄러운 강아지 소리는 강아지 소리는 양해 부탁. 빵용 점토. 아, 글씨 오늘은 진짜 똥이 됐어요. 빵용 점토에다가 제가 예시장을 보여드리자면 오늘 만들 디아이와이는 요 디아이와이입니다. 색깔만 다르게 한 거지 디자인은 똑같아요. 딸기, 딸기파이예요. 딸기파이 디아이와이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좀 작긴 한, 좀 크긴 한데, 아, 저 여기다가 놓도록 할게요, 그냥. 아, 여기. 뭐가 엉망진창이야. 어쨌든 빵용 점토 됐고 나중에 내면 되니까. 그 다음엔 이제는 시럽을 넣어야겠, 시럽을 넣어야겠죠? 시럽은 제가 여기다가 주제하고 경화제 일일이 담고 오겠습니다. 네, 이 레진까지 내었는데요. 레진이 시럽이 되게 적게 필요해서 전 조금만 넣은 거거든요. 아까 제가 시럽을 많이 했다가 망쳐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여기로 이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되었으면 여기다 두시고 이제 그릇을 담아볼 건데, 그릇도 여기다가 담을 그릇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릇까지 되었고요. 지금 조금 잠시만요. 그 다음에는 이제는 <clears throat> 그거 만들어야겠죠? 섞을 판은 전 여기다가 할 거고요. 그래서 준비해 놓은 겁니다. 섞을 판을 글씨가 너무 안 예쁘게 되는 것 같아. 글씨가 또 생명인데. 와, 진짜 이상하죠. 하트가 아이고, 그래도 뭐 이거만 나오면 되겠죠. 섞을 판만 알면 되겠죠. 섞을 판이라는 것만. 엄마야. 이렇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하면 섞을 판이고, 이제 체크리스, 체크리스트를 써보도록 할 건데, 체크리스트가 체크리스트 잠시 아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음, 부모님이 들어오셔서 체크리스트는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하시고 체크리스트 어, 어, 너, 어 이거 안 켰지 내가? 죄송합니다. 밝기를 안 켜갖고 이거 한 다음에 어, 먼저 그릇 그릇 하고요. 제, 레진 주제, 주제와 경화제, 주제 경화제. 근데 이게 너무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 그 다음엔 또 뭐 있니? 섞을 판. 섞을 거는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 아 맞아. 물감을 넣을 건데 물감을 안 넣어버렸다. 만드는 방법은 다음에 쓰도록 할게요. 체크리스트 그릇, 레진, 섞을판, 물감입니다. 예쁘게 만들어줘. 아, 누, <laughs> 이걸 누구한테 쓸지도 모르는데. 바이 러브미니.
이렇게 하시고 제가 체크리스트 잠시만요. 물감 담고 왔고요. 물감이라고? 아, 지금 물감 주 있죠? 물감도 제가 디아이와이는 그렇게 잘못, 이 정도면 돼요. 많이 하면 아까우니까 이렇게 물감, 아, 내가 물감 했나? 으, 으, 레진, 레진 됐죠? 이렇게 하시고 이걸 어떻게 접을까? 이게 들어가나? 여기다가 넣으면 너무 크겠죠? 그럼 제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될 수도 있으니. 다 넣으면 근데 뭔가 이상할 것 같아요. 이, 이거, 이건 왜 이렇게 크지? 어, 이거 여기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는 이렇게 체크리스트 이렇게 하고 뒷면에는 체크리스트 넣고요. 이렇게 예쁘게 앞면에는 이렇게 하시고 음, 이제 뭐라 해야 되니? 어, 어, 오렌지 파이라 해야지, 이거. 오렌지 파이, 오렌지 파이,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이렇게 하시고, 번지면 안 되니까 빨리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곳에 붙여보겠어. 오렌지 파이 디아이와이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렌지 파이 만들기를 마칠게요. 빠이.